바르카 무기랑 상황별 파티 DPS고요. 개인 DPS 아닙니다. 바르카, 벤티, 두린, 베넷 요 파티 파티 DPS 기준이에요. 대충 봐도 아시겠지만 격차가 심하죠. 전무랑 다른 무기들이랑 기본적으로 15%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파티 DPS로 15% 차이 나는 거기 때문에 차이 많이 나는 거예요. 하나씩 얘기를 좀 해보자면 일단 전무, 바르카가 돌파 보너스가 치피기 때문에 전무의 치확, 세팅 편의성을 더해주겠죠. 그리고 옵션에서는 피증이랑 치피 이렇게 들어가는데 바르카한테 부족한 옵션들을 다 채워줍니다. 굉장히 좋은 무기고 거기에 심지어 공속까지 달려있죠. 바르카 평타 많이 치는 캐릭인데 공속 영향이 있으니까 바르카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 좋은 무기입니다. 근데 이 무기가 심지어 대검풀에서 봤을 때 최근에는 그래도 대검 좋은 것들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 뭐 등대도 나쁘지 않은 무기고 판정도 괜찮고 마비카 전무가 특히 범용성이 엄청 좋죠. 이런 무기들이 있어서 범용성 좋은 대검이 아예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근데 그걸 감안해도 바르카 전무가 범용성이 꽤 좋은 편은 맞아요. 본인한테 효율 좋은 거랑 추가로 무기 자체의 범용성 이런 것까지 생각을 했을 때 전무 뽑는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에 플린스랑 같이 나오는데 본인이 플린스 전무도 없다 뭐 이런 분들은 뭐 먹어도 상관없다 마인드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두 번째로 보면 등대랑 이 무기가 거의 다음 대체제 느낌이 나는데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회색바 처리를 해놓은 거는 실전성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일단 제일 좋은 거는 등대가 100% 효과를 다 받았을 때 등대 효과가 기본적으로 공격력 20% 버프가 있고 그 다음에 피해를 입었을 때 공격력 20% 증가한다 버프가 있잖아요. 어쨌든 맞아야 돼요. 근데 이게 또 8초에 한 번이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맞고 중간에 한 번 더 맞고 이런 게 아니면 uptime이 떨어지겠죠. 계속 맞아야 되는데 이게 또 몬스터가 세면 계속 맞는 게 또 어렵죠. 그것 때문에 실전이라고 보기 조금 어렵고요. 얘가 중요한데 이 무기가 지금 효율이 85.9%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 완전히 뻥카입니다. 기준이 이 무기의 풀 스택을 유지했을 때, 이 무기를 풀 스택으로 uptime 100%를 유지했을 때 저렇게 효율이 나온다는 건데, 바르카는 파티에 쉴드 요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본인이 맞으면서 맞딜을 해야 되는 캐릭이에요. 평타를 계속 쳐야 되니까. 근데 이 무기는 맞으면 스택이 빠지죠. 그래서 바르카가 파티에 베넷이라는 힐러가 있다고 해도 결국에 어쨌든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 무기 풀 스택을 유지하면서 전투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실전에서는 이 정도의 효율을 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 그래서 그 다음으로 실제로 제일 좋은 대체제가 뭐냐 라고 하면 마비카 전무입니다. 마비카 전무 남는 거 있는 분들은 그냥 요거 사용하시면 돼요. 그냥 좋죠. 바르카는 마비카 전무 효과를 잘 볼 수가 있어요. 전투 스킬 발동하면 치명타 피해랑 공격력 증가하는데 이게 일반 공격 치면 효과가 유지가 되죠. 그래서 밑에 있는 바몬가오 증가 효과 이거 빼고 그냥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룩이 구려요. 바르카는 초록색 계열인데 이 무기가 완전 시뻘건 무기여가지고 룩이 좀 안 어울립니다. 그 다음으로 등대. 등대가 생각보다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등대 50%라고 적어놨는데 무기 효과를 한 50% 정도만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계산을 한 거예요. 이 정도만 돼도 실제로 효율이 괜찮습니다. 심지어 등대 효과에 보면 공격력 증가 효과뿐만이 아니라 보호막의 보호를 받지 않을 때 체력 최대치가 32% 증가한다, 이런 효과가 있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르카는 맞으면서 맞딜을 해야 되는 캐릭이기 때문에 이것도 안정성을 더해주는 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인 캐릭터한테는 의미가 없는데 바르카한테는 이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딜이 비슷하다고 가정했을 때는 등대가 실제로 나쁘지 않은 무기다. 근데 안 맞을 수도 있지 않나요? 등대 들고 아예 안 맞으면? 그래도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아예 한 대도 안 맞아가지고 무기 스킬 안 터졌다. 그래도 적당히 괜찮은 효율. 개인적으로는 등대가 좀 추천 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쇠석.
회석은 뭐 항상 나오는 무난한 무기. 심지어 바르카 평타 딜 비중이 좀 높은 편이다 보니까 회석도 딜이 괜찮게 나옵니다. 그 다음 대화봉이 있는데 이것도 회색바 처리해놨죠. 회색바 처리해놓은 거 실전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대화봉은 효과 자체가 불원소가 부착됐을 때 공포 버프가 있고 다른 원소가 부착됐을 때 원소 피해 보너스 24% 효과가 있어요. 뭐 당연히 베넷 쓸 거니까 앞에 있는 공격력 32% 버프 이거는 무조건 받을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뒤에 있는 효과가 문제인데 내 몸에 원소가 부착되면 원소 피해 보너스 24%를 받는 거예요. 심지어 모든 원소, 바르카는 바람이랑 다른 원소 이렇게 두 가지 공격하는 캐릭이니까 이거 받을 수만 있으면 효율이 엄청 좋아지겠죠. 다이루크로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지금 원소 피해 보너스는 하나도 없습니다. 베넷으로 장판을 깔아놓고 다이루크로 이렇게 연소 딜을 받으면 지금 풀원소가 부착이 됐죠. 이때 대화봉 효과가 터지면서 모든 원소 피해 보너스 24% 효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받을만해요. 몬스터가 원소 공격을 하게 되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죠. 아까는 풀원소 몬스터였는데 여기 얼음원소 몬스터가 있습니다. 얼음으로 맞아볼게요. 자, 맞았죠? 얼음원소 공격을 받았어요. 어? 뭐야? 왜 안 들어와? 얼음원소 공격으로 분명히 맞았는데 원소 피해 보너스 효과 안 들어오죠. 왜 안 들어올까요? 왜 그러냐면 지금 베넷 장판 위에 서 있잖아요. 베넷 장판 위에 서 있으면 베넷이 몸에 불부착을 하죠. 베넷이 불부착을 하기 때문에 다이루크가 딱 맞았을 때 융해가 터집니다. 얼음 원소로 맞으면 융해가 터지면서 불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얼음 부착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무기는 원소로 공격을 받으면이 아니라 부착이 돼야 효과가 터지는데 베넷 불부착 돼 있는 것 때문에 융해만 터지고 얼음이 부착이 안 되니까 이 효과가 안 터지는 거예요. 물로 맞아도 똑같습니다. 물로 한 대 맞으면 그냥 증발이 터지면서 물 부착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이 효과가 잘 안 터질 수가 있다. 베넷 때문에. 그래서 대화봉의 효과를 터트리는 게 100% 실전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또 이제 얘를 터트리겠다고 사이클을 건들거나 뭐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니까 애매합니다. 그러면 어디까지가 쓸만한 무기냐? 판정이랑 이 무기 한 3stack 정도. 요 정도는 실전성이 어느 정도는 있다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어느 정도 있다고 얘기하긴 했는데 근데 솔직히 3stack도 받기 어려워요. 제가 봤을 때 바르카는 이 무기 1stack에서 2stack이라고 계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컨트롤 좋으신 분들은 어쨌든 3stack 정도는 그래도 유지할 수 있을 테니까 일단 요 정도를 효율선에 넣어놓긴 했습니다. 판정은 왜 이렇게 효율이 안 나오냐면 무기 효과 자체가 결정 반응으로 생성된 결정 조각을 먹거나 달결정 반응을 발동하면 이게 이제 무기 스킬이 터지는 조건인데 바르카는 확산 파티 짜니까 뭐 결정 반응을 터트릴 수가 없죠. 그래서 밑에 있는 무기 효과를 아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는 여기 달려있는 공격력 20% 증가 이거랑 깡stat 요거 보고 쓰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효율이 뭐 엄청 구리진 않죠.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효율이 막 엄청 구린 건 아니니까 판정 남는 거 있으면 그냥 쓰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전무 없다면 거기서 거기니까. 판정이 진짜 좋은 점이 룩이 개사기예요. 룩이 말이 안 됩니다. 바르카가 딱 들잖아요. 한 손에 도끼 들고 한 손에 대검 들고 있는데 진짜 약간 에스카노르 느낌 나요. 멋있습니다. 유사 에스카노르 가능. 판정의 장점.
아무튼 판정이랑 이무기 이런 거 있으면 쓰시면 되고요. 이 밑으로 내려가면 굉장히 굉장히 구려집니다. 능말 uptime 30% 잡고 계산을 했는데 uptime 30%도 안 나온다면 엄청 구려지겠죠. 산왕 무기 스킬 제대로 못 받으니까 의미 없고요. 대화봉이 효과 아예 못 받았을 때 대화봉이 효과를 아예 못 받으면 엄청 많이 떨어집니다. 이 무기도 스택 유지 아예 못한다. 그럼 거의 대화봉이랑 비슷한 수준. 바르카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여태까지는 진짜 대부분의 대검 딜러가 어떻게든 이 무기 쌀먹이 됐거든요. 바르카가 이 무기 쌀먹이 안 돼요. 이 무기 쌀먹이 안 된다는 게 전무 중요도를 가르는 가장 큰 요인인 것 같아요. 5성 대체제는 말할 것도 없고 이 무기 쌀먹이 안 된다는 거, 이게 좀 큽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바르카 전무가 중요하다. 범용성도 굉장히 좋은 무기고 바르카 본인한테도 엄청 중요하니까 가능하면 뽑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표에 포함을 안 시킨 무기가 하나 있는데 질문 중에 이런 질문들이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전무는 뽑기 어려울 것 같고 제가 이 무기도 없는데 무기를 도대체 뭘 써야 될까요? 쓸 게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폰타인 대검 있죠. 파도 그림자 대검. 이거 오제련 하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저 무기가 힐을 받아야 적용이 되잖아요. 근데 베넷이랑 같이 쓰는데 이거 받을 수 있나요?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무기가 overheal이 돼도 효과가 터지기 때문에 정말 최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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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먹 무기입니다. 슈퍼 울트라 패왕 마법 있는 분들은 뭐 이걸로라도 <laughs> 써야 되나? 근데 이거 원충이라 비추. 그냥 이거 쓰세요. 제가 보기엔 이게 나아요. 파도 그림자 대검 쓰시는 게 나아 보입니다. 효율 혹시 봐주실 수 있나요? 효율은 어디 있냐면 여기쯤에 있습니다. 여기쯤에 파도 그림자 대검. 얘보다 하나 밑에 있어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쓰세요. 뭐 제일 좋은 거는 이 무기 1제런 하나라도 만드는 게 제일 좋은 선택이긴 한데 기행조차 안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